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쉼표 표지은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저는 잘 지냈습니다. 네. <laughs> 뭐 건강하고 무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잘 지냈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진짜 하네요. 인사를 항상 이렇게 시작했었는데 하지 않고 바로 그냥 저의 작년 이야기들로 컨텐츠를 이어왔는데 뭐 필요할 때 하는 인사로도 나쁘지 않겠다 뭐 생각을 하기도 했었고 해서 어, 지난 몇 주간은 인사 대신 그냥 저의 이야기들로 이어왔습니다. 오프닝의 인사도 저의 코너 중에 하나거든요. 오늘의 표표 라는 제가 이제 들이대는 코너인데 오늘도 오랜만에 오늘의 표표 코너를 안 할 수가 없죠. 벌써 유월입니다. 또 이 오늘의 쉼표라는 아주 이 신생아 같은 채널이 어느덧 진짜 중반부까지 달려왔더라고요. 저희가 사월 십일일에 채널의 시작을 알리는 티저를 딱 올렸고 첫 번째 컨텐츠를 사월 십팔일에 이제 시작을 하면서 지금 벌써 팔 회차까지 올라오는 거죠. 이게 총 십오 회에 시즌 원을 진행하겠다라고 처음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벌써 이제 딱 중반에 이르렀다라고 할 수가 있고 이제 사월, 오월 잘 달려온 만큼 앞으로의 유월, 칠월도 남아있다. 그래서 한 산 중턱 정도에 와 있을 때 또 그동안의 감사한 마음을 정산하고 또 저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들으시면서 어떠셨는지에 대해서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하게 그 댓글들을 통해서 또 소통하는 그런 시간도 함께 할 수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저도 너무나 많은 또 힘을 얻을 수가 있었어요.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매주 컨텐츠를 하나씩 올린다라는 게 진짜 쉽지 않은 거더라고요. 그럼에도 놓치지 않고 업로드를 할 수 있었던 건 정말로 이게 들어주시는 분들 덕분이다라는 거를 제가 진짜 진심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저의 작년의 이야기가 사실 뭐라고 그냥 하나씩 그냥 꺼내보고 있는데 누군가에게 나름의 좋은 이야기가 되고 또 뭔가 지금 현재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야기거리로서 다가갈 수 있다라는 점이 저도 너무 참 신기하고 또 의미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쉼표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깨닫고 또 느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정말 이걸 들어주시는 모든 분들이 너무나 신기하고 <laughs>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로 이거는 들어주시는 분들이 저의 등을 잘 밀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덕분에 이렇게 온 만큼 나머지 또 반절도 잘 힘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칠월도 잘 부탁드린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열심히 하겠다 말씀도 드리려고 오늘의 표표 코너를 시작으로 오늘의 쉼표 여덟 번째 이야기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그리고 댓글 달지 않아도 잘 들어주고 계신다 표현해주시는 분들, 뭐 항상 매번 같은 속도로 달리고 계시진 않아도 나름의 속도로 차근차근 또 들어주시는 분들 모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더 힘이 될 수 있는 컨텐츠로, <laughs> 보탬이 될 수 있는 컨텐츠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더 좋은 사람이 되어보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흘러가는 대로 나를 내버려둬도 내가 반응하고 멈추는 지점이 있었다. 바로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지난번 에피소드에 이어서 이번에도 주저하지 않으면서 선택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독서 모임이었습니다. 퇴사 후부터 제 일상에 조금씩 자리 잡은 것 중에 하나가 독서라는 것도 좀 한편으론 신기하기도 했었고, 하물며 독서 모임이라는 걸 자연스럽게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꽤 재미있는 흐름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그전까지만 해도 독서 모임이라는 걸 제가 참여할 모임이 될 거라고는 <laughs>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던 것 같거든요. 어, 근데 어떤 이유로 자연스럽게 독서 모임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냐면요. 제가 연초에 보냈던 갓생의 맛이 자꾸 생각나서였어요. 이것도 나름 도파민이 있나 봐요. <laughs> 한 삼 개월 겨우겨우 해내고 이제 제가 봄부터는 뭐 덕질에 충실한 일상을 보내느라 뭐 자기개발이니 뭐니 뒷전이 됐었던 이야기, 뭐 지난 이야기들로 숱하게 들려드린 바 있습니다. 근데 뭔가 그런 거 있죠. 아, 내가 너무 지금 행복하고 좋기는 한데 이래도 되나 하는 생각. 지금은 그 당시 그렇게 지냈던 게 전혀 문제도 아니고 충분히 그렇게 지내도 되고 또 그렇게 지냈기 때문에 느끼고 알게 된 게 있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 당시 당시에는 그런 일상이 되게 싫기도 했었고요. 제 마음 한켠이 늘 무거웠어요. 그래서 딱 작년 이맘때, 그래서 유월부터는 아, 나 다시 예전처럼 책도 많이 읽을 거야. 미라클 모닝도 할 수 있으면 다시 시작해볼 거야. 막 이런 마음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처음에 읽었던 책이 그 제목부터 저의 의지를 활활활 <laughs> 보여주는데요. 나를 바꾸는 마지막 용기라는 책을 유월의 첫 책으로 읽기 시작했습니다. 책이 너무너무 읽기가 힘든 거예요. 일단 되게 어려웠어요. 그동안 읽은 책은 나름대로 집중도 금세 됐고 또 읽는 대로 제 나름으로 쏙쏙 이해가 잘 됐던 것 같은데 그 책은 한 쪽씩 천천히 읽어도 막 바로바로 안 와닿는 거예요. 근데 확실히 좋은 내용인 건 알겠어. 막 나름대로 밑줄도 치고 했거든요. 글씨 크기가 좀 작아지기도 했고 전개되는 방식이 좀 어려웠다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그 다음날 다음 페이지를 읽어야 되는데 앞 내용을 다시 읽어야 그 다음 페이지가 이해가 되고 막 그러면서 진도가 빨리빨리 안 나가는 거예요. 아, 이 책 너무 어렵네. 막 이런 생각만 드니까 진짜 더 어렵게 여겨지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다른 분들하고 같이 읽었으면 더 도움이 됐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처음으로 그런 생각을 들게 했던 책이었습니다. 아, 이래서 독서 모임을 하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어려웠던 것을 독자들의 입장으로 서로 대화를 하고 의논을 하다 보면 쉽게 이해가 될 수도 있고, 아, 이 사람은 이 책을 그렇게 이해하고 또 소화했구나. 제가 읽는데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뭐 사실 독서 모임을 안 해본 입장에서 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는 저는 잘 모르지만 뭔가 책에 대한 공통 주제로서 나누는 대화가 독서의 연장으로서 또 도움을 많이 얻을 수 있다라는 부분은 확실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인사이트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뭐 좋은 부분은 밑줄을 긋는다거나 어, 좋은 구절은 또 필사까지 한다거나 하면서 또 독후감까지 쓰는 그런 활동이었는데 이게 혼자만의 할 수 있는 방식이잖아요. 제가 하고 있었던 그 독서의 단계에서는 조금 답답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독서 모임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인스타 계정이 있는데 주로 자기개발 관련해서 내용을 올리다 보니까 팔로워분들도 그쪽과 관련되시는 분들, 어, 자기개발에 관심 있는 분들 그렇게 많이 몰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계정을 통해서 와, 이렇게 자기개발에 진심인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기도 했는데요. 어, 마침 또 그렇게 연결되어 있었던 제 인친 중에 마케팅 관련해서 강의도 하시고 책도 쓰시고 하면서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우연히 그분이 독서 모임에 관련된 포스팅을 한 거예요. 근데 그걸 제가 좀 뒤늦게 본 거죠. 그분이 독서 모임을 직접 주최를 한다라는 포스팅이었는데 대상이 이제 이공삼공 창업을 한 또는 준비하는 뭐 그런 청년들 대상으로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사 주 정도? 한 한 달짜리 독서 모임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서 포스팅을 올리신 건데 저는 이미 그 모집이 끝났을 때 본 거예요. 뭔가 제가 부담 없이 참여하고 싶었던 조건에 딱 들어맞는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냥 다 이미 지나간 버스였지만 댓글을 남겼어요. 아, 저도 이런데 가고 싶고 관심도 있는데 너무 뒤늦게 알게 된 것 같다. 그래서 너무 아쉽다. 뭐 그냥 그런 얘기들 남겼던 것 같아요. 근데 디엠이 와요. 아, 그러셨냐. 아쉽다. 직접 운영하는 북클럽이 있으니 곧 모집도 하니까 관심 있으시면 이쪽으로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 기회 있으면 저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하고 정말 한 얼마 있다가 그 북클럽을 모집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일단 제가 놀랐던 게, 와, 이 독서 모임이 규모가 있구나라는 <laughs> 거를 그때 처음 알게 된 거예요. 저는 그냥 삼삼오오 모여서 책 한 권 읽으면 그거에 대한 이야기 나누면서 뭐 좋아하는 커피 마시고 빵 먹으면서 <laughs> 다과회 같은 느낌으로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아, 그런 느낌이 절대 아니었고, 일단 카테고리가 있어요. 뭐 일단 그 북클럽의 경우는 그렇습니다. 뭐 경제 경영 분야, 마케팅 분야, 나다움 분야, 뭐 이런 식으로 세 개인가 이렇게 카테고리가 나누어져 있어서 읽고 싶은 책의 분야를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일단 저에게 좀 큰 장벽이라고 느껴졌던 게 비즈니스 북클럽이었다라는 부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일반 학생이라든지 직장인은 여기에 진입하기에 약간 주춤할 수 있는 느낌? 그러다 보니까 일단 나이대도 좀 있으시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고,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 자기 일에 대한 경험과 철학이 막 남다르신 분들이 모여서 막 이야기를 할 것만 같은 그런 분위기. 아, 이거 내가 들어가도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일단 저는 뭐 비즈니스가 없잖아요. 비즈니스는커녕 그냥 무념무상 상태로 그냥 막 놀기 바빴던 상태였으니까 와, 이거 진짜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 뭐 호스트님이 저한테 추천을 직접 또 이렇게 해주신 게 있으니까 뭐 나중에 어, 내가 착각했네, 사업 안 하시면 못 들어와요, <laughs> 막 이런 식으로 뭐 차단을 해야 된다면 뭐 어쩔 수 없지만 뭐 나름의 희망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은 신청을 했죠. 그래서 사전에 신청서를 내는 게 있는데 거기에 좀 구구절절하게 솔직히 썼어요. 저는 아직 비즈니스를 하고 있지 않지만 지금 뭐 이러이러한 상황으로 좀 쉬어야 되는 상황이라 쉬고 있는데, 이 시기를 이 나다움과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나를 탐색해 본다면 앞으로의 내 비즈니스 기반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laughs> 썼던 것 같아요. 그게 또 수락이 되었고 제가 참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게 정말 비즈니스 관련된 책만 보는 클럽이었다고 하면 저는 아예 선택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마침 신설된 게 이 나다움이라는 챕터였단 말이에요. 이 나다움이라면 꼭 나는 참여를 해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뭐 그 당시에 강점 교육을 듣는다거나 제 경험들을 통해서 어렴풋이 파악해가면서 나아가는 중이었는데, 책을 통해서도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가 있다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신청을 했던 게 컸습니다. 총 네 달을 진행하는 꽤 본격적인 <laughs> 독서 모임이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딱 모여서 네 번을 만나는데 한 권씩 선정된 책을 읽습니다. 그리고 그 책을 읽고서 독후감도 써야 돼요. 이걸 처음 해보는 입장에서는 아주 조금 약간 막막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심지어 유료거든요. 저에게는 상당히 치명적인 정도로 유료의 값을 내야 했는데 좋은 경험들이 저를 정말 많이 좋게 깨달을 수 있게 도와주었어요. 그래서 진짜 이 시점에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새로운 경험은 나를 새로운 깨달음으로 이르게 해요. 여러분, 새로운 경험 많이 많이 하세요.
지난 에피소드로도 제가 비슷하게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살림살이를 잘 모르는 저의 입장에서는 직간접적으로 경험한 것으로만 살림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의 세상은 그 정도밖에 안 되니 저는 그게 싫어서 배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독서 모임도 일맥상통하더라고요. 뭐 처음부터 그런 마음으로 독서 모임을 시작한 건 아니었고 정말 우연히 그냥 시작한 거였지만 뭐 제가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 독서 모임은 꽤 저에게 필요한 선택이었다라는 확신이 듭니다. 일단 첫 번째, 제가 늘 어울리는 연령대와는 전혀 다른 사람들과 찐으로 소통하고 어울리게 됐어요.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취미를 선택할 때 첫 번째로는 나이대가 비슷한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취미를 가져라. 두 번째, 나와 나이대가 전혀 다른 사람과 어울릴 수 있는 취미를 가져라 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너무너무 공감이 되는 얘기더라고요. 근데 사실 나이대가 안 맞는 사람과 어울릴 수 있는 취미를 어떻게 고를 수 있을까요? 되게 필요한 얘기구나 라는 생각은 했는데 좀 막연했죠. 근데 그게 저는 독서 모임에서 되더라고요. 일단 그 독서 모임 열대 명의 분들은 나이대가 일단 다 달라요. 제가 일단 나이가 제일 어렸습니다. 뭐 어디 가서 막내 얘기 듣기에는 조금 민망한 나이이지만 그 안에서 저는 막내였어요. 그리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언니들을 <laughs> 사귀게 되었습니다. 아, 요즘 뭐 나이 조금만 많아도 아, 꼰대네 막 이러면서 말하잖아요. 근데 굳이 그렇게 드러내고 세대를 불필요하게 가르는 게 도움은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런 생각이 정말 피차 안 들도록 존중하는 태도도 중요한데 확실히 일단 같은 관심사, 같은 책을 통해서 대화를 나눌 수 있다라는 이 공통 분모가 있다라는 게 소통을 정말 많이 도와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게 나다움 챕터의 특징이었는데 각자의 이야기를 좀 하게 돼요. 책에 대한 이야기가 결국에는 본인들의 이야기를 꺼내놓게 되는 <laughs> 아주 신기한 독서 모임이었는데 본의 아니게 저의 이야기들을 아주 살짝씩 조금씩 꺼내 보았어요. 뭐 퇴사했던 그 관련된 이야기들이었죠. 고생 많았네. 아유 힘들었겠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게 막 너무 위로가 되는 거예요. 뒤늦게. 그래서 잘 모르는 누군가의 이야기를 또 제가 들으면서도 공감이 또 되고 어떤 마음이었을까 막 이렇게 생각하면 괜히 그 사람과 대화를 많이 나눠보지 않았지만 친밀감도 좀 생기고요. 너무 신기했던 게 나이도 다르고 서로 살아온 환경도 다르지만 경험이 비슷한 분이 있어서 너무 신기했는데요. 와, 이 세상 안에 나와 이렇게 비슷한 생각을 하고 비슷한 경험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어딘가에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냥 뭔가 왠지 든든한 느낌이 드는 거죠. 내가 지금 보고 연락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외에도 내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저기 어딘가엔 있을 수 있겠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의 새로운 경험은 늘 제가 봐왔던 책들과는 다른 책을 경험할 수 있었다라는 점이에요. 고르게 되는 책들이 보니까 자기계발과 관련된 책들이더라고요. 그냥 손이 가서 이제 골랐던 것 뿐이었는데 책을 이제서야 막 보기 시작했던 초보 입장이니까 거의 뭐 그냥 베스트셀러 순위 안에서 좀 끌린다 싶은 <laughs> 책이 있으면 고르고, 저한테 정말 적합할 수 있는 책은 거기 안에서만 고르지 못할 수가 있잖아요. 얼마나 많은 책들이 많아요. 북클럽을 통해서 이 선정된 몇 가지의 책은 책 제목도 뭐 작가도 접해본 적이 없는 되게 생소했던 책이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저에게 귀감이 되는 책들이 많았습니다. 나다움이라는 게 뭔가 추상적이잖아요. 뜬구름 잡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철학적이죠. 이 챕터를 통해서 네 권의 책을 읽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인간다움이라는 키워드와 연관이 돼요. 또 다른 책은 감정관리, 또 다른 책은 고독이라는 키워드, 그리고 또 다른 책은 죽음이라는 키워드로 이렇게 대표가 되는 책들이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경험해왔던 것들이 되게 여기저기에 분산되어 있는 느낌이었는데 그게 책을 읽으면서 한 가지의 맥락으로 쫙 모이는 느낌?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그냥 자발적으로 고르는 컨셉과는 되게 다 거리가 멀었을 책들인데 그 책들 안에서도 추구하고자 하는 결국에 그 나다움이라는 방향 안에서 되게 뭐랄까 식견이 풍부해진 기분이 들었어요. 그냥 나만 생각하고 나만 존중한다 이런 게 절대 아니라 많은 것들을 고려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게 자연스럽게 생각이 되면서 교훈들을 얻을 수 있었던 책이었거든요. 개인적으로 저는 그 책들을 다양하게 섭렵함으로 인해서 좀 많이 성숙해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그럴 수 있었던 게 이 독후감을 쓰는 과정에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 당시에 저는 건강하게 뭘 해보고자 하는 결심은 했고 또 그것이 초반에는 되게 막 잘 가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금세 힘을 잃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작년에. 직장 생활을 하지 않고 이제 제가 저의 길을 나아가 보겠다, 또 개척해 보겠다, 막 그런 생각으로 막 했던 것들이 사실 경험을 안 해봤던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만으로 잘 될 수 있을 것 같은 게 현실은 또 그렇지 못하고, 또 현실이 <laughs> 정말 이렇게 힘든 거구나라는 걸 또 경험으로 깨닫고, 그러면서 지내다 보니까 심리적으로는 뭐 불안도 했고 막막하고 막연하고 그냥 무기력할 때도 많았고 그랬었어요. 어느 날은 책을 정말 읽기 싫고 뭐 어느 날은 도저히 읽어도 무슨 얘긴지 모르겠는 책도 있었고, 근데 이게 과제니까 써야 되니까 제가 그냥 허심탄회하게 글을 쓴 거예요. 도대체 나는 이 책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나는 지금 너무 힘들고 <laughs> 이 책을 읽으면서 내가 이렇게 책에 대한 문해가 떨어지는지 몰랐다. 막 되게 그런 생각을 처음에 막 사니까 너무 웃긴 게 그 글 안에서 지금 내가 감정이 어떤지를 다 쓰잖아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문제인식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어서 이렇게 내가 여기까지 온 거구나. 앞으로 어떻게 해야겠구나 라는 나름대로의 또 해결 방법이 나와요. <laughs> 그러면 글 한 편에 굉장히 저의 다이나믹한 감정들이 다 서술이 되어 있는데 너무나 스스로가 잘 정화를 하면서 말끔해진 상태로 <laughs> 글이 끝나는 거예요. 이게 책과 관련이 없을 순 있지만 그 책을 읽음으로 인해서 느낀 감정과 그에 대한 서사였기 때문에 충분히 전 이것도 독후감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분명히 보는데, 그런 것들을 우연치 않게 제가 몇 번 쓰다 보니까 이게 글을 쓴다라는 것이 굉장히 어떤 치유를 할 수 있는 방법으로의 도구가 되겠다. 그냥 머리로만 생각했던 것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텍스트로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자체도 제가 그 책을 깊게 이해하고 소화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래도 독서 모임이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씩은 우리가 서로 만나서 각자의 어떤 의견들을 발표하는 시간이 되는데, 말로 소통하는 거는 또 다르잖아요. 이렇게 글로써 썼던 거와 또 다른 방식과 또 다른 방향으로 설명을 하게 되더라고요. 누군가의 생각도 글이 아니라 말로써 들을 때 훨씬 더 생동감이 있다라는 걸 또 청자의 입장으로서 또 느끼게 되기도 하고요. 진짜 확실히 말과 글에는 같은 내용을 표현하더라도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글을 종종 쓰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제가 오디오로서 직접 말로 표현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을 그 덕분에 생각해 볼 수도 있었고, 또 저만의 답으로 찾아보기도 하고 하면서 이 한 권의 책을 읽는다라는 것에서 파생될 수 있는 정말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면서 인사이트도 정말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책 한 권을 어떻게든 잘 끝까지 읽는 것에 대해서만 생각했는데 이렇게 확장될 수 있다라는 것에서 오는 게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독서 모임이라는 경험을 사 개월 동안 하면서 조금은 다면적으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내가 생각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내 답은 뭔지 계속해서 파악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글이나 말을 통해서 저의 표현을 하게 되었던 것, 건강한 소통과 연대를 할 수 있다라는 그 인식이 정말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게 우연으로 이루어지는 거더라도 참 재밌는 건 다 너무 저에게 좋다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와, 이렇게 인생책을 만나다니. 와, 이런 사람을 여기서 이렇게 만날 수 있다니. 덕질이든 뭐 미라클 모닝이든 이 독서 모임이든 그냥 뭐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질러본 것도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지만 저에게 꽤 긍정적이었고 또 엄청나게 영향을 준 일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확실히 제가 하는 어떤 선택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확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여태까지 내가 했던 선택들이 꽤 나쁘지 않았으니까 앞으로도 나의 선택에 있어서 믿음이 있어 라는 그런 확신이요. 진짜 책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가치관들이 무엇보다도 강력하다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스스로를 믿어주는 힘을 키우는 시간. 오늘의 끝곡은 내가 가는 길을 확신으로 믿어줄 수 있는 바로 그 가사, 아이브의 I am 띄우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쉬어가는 시간, 오늘의 쉼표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전 다음 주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